세종시의 한 아파트 단지 안에서 택배 차량에 두 살 아이가 치여 숨지는 사고가 났습니다. 이 아파트는 단지 안으로 차량이 진입할 수 없도록 구조물이 설치돼 있었지만 관행적으로 택배 차량이 드나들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윤소영 기자의 보도입니다.
세종시의 한 아파트 단지의 지상 보도구역입니다. 어린이 놀이터와 분리수거장 사이로 소방차만 들어올 수 있는 곳입니다. 어제 낮 열두 시 이십 분쯤 이곳에서 택배 차량에 두 살 남자아이가 치였습니다. 아이는 심정지 상태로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끝내 숨졌습니다.
그 아빠가 분리수거를 하러 왔는데 큰 아이는 아빠를 따라갔고 그 사고 난 작은 아이는 어리니까 택배 차량 앞에 있었던가 봐요.
이 아파트는 안전상의 이유로 차량이 지상으로 진입할 수 없도록 구조물이 설치돼 있었지만 응급 상황을 대비해 자물쇠는 걸어두지 않은 상태였습니다. 하지만 일부 택배 차량들이 관행적으로 이 구조물을 치우고 아파트 단지 안으로 들어와 배송을 해왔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사고 장소는 유아용 놀이터에서도 불과 오 미터 정도밖에 떨어져 있지 않았습니다. 주민들은 이번 사고가 사실상 인도나 다름없는 곳에서 일어났다고 지적합니다.
소방차나 이런 거 올 때나 이렇게 개방을 하도록 되어 있을 것 같은데 관리가 좀 미흡했다라고 보여지기는 하는데.
경찰 조사에서 육십 대 택배기사는 아이를 보지 못했다고 진술했습니다. 경찰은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 위반 혐의로 택배기사를 입건하고 자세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. 엠비씨 뉴스 윤소영입니다.